네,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사야 13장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는데요. 이사야서 13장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될 때는 그 바벨론이 한참 잘 나가고 있었을 때죠. 그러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되는데, 그러니 이것이 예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13장 11절에 말씀을 하셨죠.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꺾고 무자비한 자의 거만을 낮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악은 반드시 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오만과 거만은 낮춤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사야서 13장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는데요. 근데 그 바벨론에 대한 말씀, 바벨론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이 그게 다가 <laughs> 아니었습니다. 오늘 14장을 읽었는데요. <clears throat> 14장에서도 바벨론에 대한 말씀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근데 바벨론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히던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가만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러했던 바벨론이 멸망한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무척이나 좋은 기쁨의 소식이 되고 희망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로부터 해방이 되니까, 그들이 멸망한다는 것은 그들로부터 해방이 된다는 말이 되니까 그게 얼마나 그들에게는 기쁨의 해방, 희망의 소식이었는가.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미 이전에 남유다가 포로로 잡혀갈 것을 하나님께서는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먼 이국까지 포로로 잡혀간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알려주셨던 것이에요. 그게 솔직히 실제로 기원전 586년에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렇게 포로로 잡혀가는 그 포로기가 70년이 될 것이라고 그것을 또 예언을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70년, 왜 70년이었는가? 남유다가 그렇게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긴 시간, 오랫동안 그런 아픔을 또 겪어야 되니까 그 오랜 시간과 아픔이 남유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깨닫고 진짜 진심으로, 뭐 건성으로 그냥 조금 아프니까 아유 잘못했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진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전심으로 돌아오는데 그만큼의 시간과 아픔이 필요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픔의 시간을 겪을 때가 있어요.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고통을 겪을 때가 있는데 이게 그냥 아픔이 아니고 이게 약이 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좀 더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기 위해서는 때로는 우리가 아픔과 그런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그러한 것이 우리에게 또 약이 되니 그러한 시간도 이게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시다가 나의 아픔과 고통의 시간이 이러한 시간이 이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시간이라고 느껴지면은 비록 그 시간이 힘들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 이것도 잘 견뎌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런 힘든 시간을 겪게 되지만은, 바벨론 때문에 그렇게 힘든 시간을 겪게 되지만은 그게 다 나중에는 이스라엘에게 은혜의 시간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하여 잠시 회초리를 드십니다. 근데 그것이 사랑의 회초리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1절을 보게 되니까 14장 1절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야곱을, 이사야가 선포를 하는데요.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이 나오고 이스라엘이 나오는데 이게 누구를 말하냐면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말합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택하신다라고 말씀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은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이에요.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얘기입니다. 미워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그렇게 사랑을 하신다는 것이에요. 때로는 우리가 힘든 시간을 보낼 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셔가지고 이렇게 나를 심판을 하시는구나 라고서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를 미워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IHOP을 가게 되니까 캔사스시티에 있는 IHOP을 가게 되니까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많이 괴로워해요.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데 그 친구들의 말을 들으니까 대다수의 친구들이 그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고 있어서 힘들다고. 하나님은 미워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미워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회초리도 드신다는 것이에요. 훈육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훈육을 한다는 것은 심판이 아니에요. 훈육을 하셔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것이 하나님께 돌아와야지 그들이 그것이 그들에게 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주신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여기서 14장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그렇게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시 택하여 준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는데 그렇게 선택하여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다시 그들의 땅에 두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2절 보니까 그들이 다시 본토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본토에 돌아오게 되면 상황이 바뀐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2절에 나오는데요. 이전에는 이스라엘이 종으로 다른 민족을 섬겼는데 본토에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의 회복시켜 주시고, 그런 후에는 이전에 그들을 압제하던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종으로 삼게 된다는 것이에요. 종으로 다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3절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안식을 주신다, 쉬게 해 주신다, 쉼을 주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4장 4절부터 21절까지 보게 되면은 이제 바벨론에서 해방되어 가지고 나오는 사람들이 너무 기쁘니까 기뻐하면서 이제 노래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국 민족하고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 민족도 한국 사람들도 기뻐할 때 노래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노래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홍해를 건너면서도 노래하고 하나님의 해방을 주실 때 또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도 노래하고 이때 이제 노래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어떤 것을 노래를 하는가? 바벨론이 멸망하고 바벨론 왕이 쓰러지는 것을 노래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5절에 어떻게 노래를 하냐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꺾으셨다라는 내용의 노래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 바빌론이 무너지고 바빌론 왕이 막 쓰러지는데 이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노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6절을 보니까 그들이 그렇게 화를 내면서 치고 억압을 했었는데 바벨론 사람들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했는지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화를 내면서 치고 억압을 했는데 이제는 너희들이 조용해졌네 <laughs> 라고서 말을 하는 것이에요. 바벨론을 조롱을 하는 거죠. 너희들을 그때는 막 그렇게 화내면서 그렇게 난리치더니 지금은 찍소리도 못하고 아무 소리도 못 내고 조용해졌구나. 그러면서 이제 8절을 보게 되니까 모두가 바벨론의 멸망을 기뻐한다라는 내용의 노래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사야가 9절에 보니까 바벨론의 왕이 스올에 쓰러졌다라는 말을 합니다. 스올은 아시죠? 죽음의 장소를 말합니다. 죽은 사람들이, 멸망한 사람들이 있는 곳을 말합니다. 이것을 때로는 우리가 음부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음부의 자리로 바벨론의 왕이 떨어졌다. 바벨론의 왕, 바벨론 그렇게 영화스럽고 그냥 강대한 나라였고 그 나라를 다스리던 사람이었으니 얼마나 그냥 높았던 사람이에요. 그런 영화스러운 자리에 있다가 11절에 보니까 영화스러운 자리에 있다가 가장 낮은 것, 가장 비참한 것, 스올으로 추락을 했구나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런 말이 있죠. 계명성아 웬일이냐. 계명성아 웬일이냐. 계명성, 이 말 자체의 의미는 새벽의 아들이란 이름 뜻이에요. 그 옆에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계명성, 새벽의 아들. 새벽의 아들이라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새벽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금방 지나가요. 해만 뜨면은. 어둠이 있다가, 새벽이라는 것은 어둠이 있다가 해가 뜨기 바로 전에 잠시 밝아지는 것이 새벽이에요. 근데 오래가지 못합니다. 해가 떠오르면은 새벽은 사라지는 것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바벨론의 영화가, 바벨론의 왕의 영화가 잠시라는 것이에요. 오래 갈 줄 알았는데 잠시뿐이다. 새벽과 같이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바벨론의 왕은 그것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을 모르고 무척이나 교만했던 것이에요. 얼마나 교만을 했는가 13절을 보겠는데요. 그가 속으로 말하기를, 하나님은 진심을 보시잖아요. 하나님은 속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겉으로 말하는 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속으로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다 듣고 계시는데 그가 속으로 어떤 말을 했는가 13절에 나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별들보다 더 높은 곳에 내 보좌를 높이 세우겠다라는 말을 바벨론 왕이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내가 높은 산 위에 앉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치신다고 하셨던 거예요. 14절에 보니까 그게 다 끝이 아닙니다. 14절에 보니까 내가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서 지극히 높은 자와 같아지리라. 지극히 높은 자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잖아요. 뭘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제일 높아? 내가 그와 같은 동급이야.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 말을 가만히 듣고 생각을 하다 보면은 혹시 생각나시는 하나님의 말씀, 내용이 혹시 있으십니까? 누가 그랬죠? 우리가 올라가가지고 우리도 하나님을 닮기 그렇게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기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닮기 원한다는 건 하나님의 성품과 그것을 배우겠다는 말이 되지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옛날에 성경을 보게 되면, 창세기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하나님과 같은 그 높은 자리에 있겠다라고서 우리가 그렇게 훌륭해, 우리는 다 할 수 있어 라고서 착각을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내용 기억하십니까? 그래가지고 계속 쌓아 올라갔잖아요. 바벨탑, 바벨탑. 이 바벨탑을 만들었던 사람들이 바벨론의 시조가 되는 거예요. 그 바벨탑을 짓던 사람들 그렇게 교만해가지고 우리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으면서 하면서 그렇게 바벨탑을 쌓아 올렸는데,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치셨는데, 아, 그들의 교만, 이게 대대로 계속 물려 내려오고 <laughs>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바벨론 제국을 세웠던 사람들, 그 사람들도 그 교만을 그대로 그냥 물려받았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15절을 보니까 그러했던 바빌론이 무너지고 그러했던 바빌론의 왕이 스올 구덩이 맨 땅 밑에 떨어짐을 당했다라는 말씀이 15절에 나옵니다. 그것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그러면서 19절에 그런 내용이 말합니다. 그는 영광도 없이 무덤도 없이 죽는구나. 스올에서 죽는구나라는 그러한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빌론의 왕의 몰락은 영원하고 스올에 들어가면 끝난 것이 영원하고 그것으로 끝이구나. 21절과 23절을 내용에 보게 되면은 그 바빌론 왕의 완전히 멸망해가지고 자손도 끊어진다라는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12절로 들어가기를 원하는데요. 계명성이 나옵니다. 계명성은 새벽의 아들 이 계명성을 이게 히브리 말로 되어 있는데 이걸 라틴어로 바꾸면은 뭐라고 몇 주 전에도 제가 말씀을 나눠드렸는데 뭐라고 하죠? 이게 라틴어로 하면은 다 아시는 단어예요. 루시퍼이 됩니다. 루시퍼. 루시퍼는 뭐죠? 이게 사탄을 말하는 것이에요.
바빌론의 왕의 몰락을 예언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사탄의 몰락도 암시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명성, 사탄의 이름이 되겠는데요. 사탄 또한 공중의 권세자로서 세상을 억압을 하시지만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지옥으로 던져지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계시록 20장 10절에 나오죠. 이 말씀 나누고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계시록 20장 10절에 보니까 이름 장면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사탄을 말합니다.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사탄도 스올에 지옥에 던져져서 거기서 영원히 있게 된다는, 그게 끝이라는 것이에요. 사탄의 끝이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유황못이 된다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4장 6절을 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고 하셨는데, 아, 이렇게 물리치시는구나. 결국 스올에 던져 버리시고 지옥으로 물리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바빌론의 멸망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희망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사탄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믿으십니까? 교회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믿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랑, 교회, 예수님의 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바빌론과 같은 악의 세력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있다고 생각이 되지만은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스올로 보내주시는 것을, 지옥으로 던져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물리치신다는 말씀을 깨닫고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인 것이 교회가 되고 교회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겸손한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지금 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